네, 안녕하세요. 연출을 맡은 라이찬입니다. 네, 일요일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오나요? 나오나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예. 하지만 하겠습니다. 네. 순태 역할 맡은 조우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마이크 테스트 비겁하다. 욕하지마. 네, 감사합니다. 아, 재밌게 보셨나요? 예. 재밌게 보신 분들 손머리 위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희 이제 3주차 무대 인사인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시는 덕분에 네, 저희가 이렇게 계속 무대 인사 레이싱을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 영화는 관객 여러분들께서 완성시켜 주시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즐거운 마음, 행복한 마음 얻으셨다면 지금 찍으시는 사진하고 같이 SNS도 많이 올려주시고요. 아직 못 보신 가족, 친지 여러분들도 많으시니까 같이 공유해보시면 아마 더한 행복감을 좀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직접 목격을 했거든요. 네, 상영관 잘 안 가시는 우리 부모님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같이 모시고 오시는 모습 보고 예, 정말 한껏 미소를 짓고 같이 사진 찍었던 추억들이 계속 쌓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공유해보시면 더한 행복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한 마음 담아서 네, 여러분들 빌겠습니다. 앞으로 더 건강하시고 부디 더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영 역할의 황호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laughs> 그러면은 주변에 보스 재밌다고 조금만 소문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내일부터 날씨 추워진다고 하는데 따뜻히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지환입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영화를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날씨가 이제 점점 쌀쌀해집니다. 아프지 마시고 항상 무병장수하시고 만복하십시오. 그리고 사는 날까지 늘 행복하고 늘 돈이 계속 들어오고 나가는 돈이 왜 하나도 안 나가지고 이런 삶을 사시기를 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성민입니다.
긴 연휴 끝내고 첫 번째 맞는 주말에 다들 쉬셔야 되는데 극장 찾아주시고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모쪼록 저녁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선물을 준비해 왔는데요. 가장 함성을 길게 오래 지르시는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배우분들 객석 찾아가서 셀카 찍는 시간 가질 거거든요. 셀카 원하시는
아니, 어때?
네.